안녕하세요. 카카오썬이에요. 오늘은 트렌디하고 감성적인 인테리어 카페 느낌 그대로 빈티지한 유럽 미장에 도전해봤어요. 누구나 쉽게 시공 가능한 셀프 인테리어. 바른황토 유럽미장 휘게로. 구매한 제품은 미장재, 안료, 트로웰, 헤라, 커버링 테이프. 커버링 테이프로 비닐을 잘 깔아준 뒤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해줬어요. 석회와 황토가 만난 천연 재료인 유럽미장 휘게로. 단단한 내구성은 물론 결로 예방, 항균 효과, 방충 기능뿐만 아니라 습도 조절 및 방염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냄새 없는 천연 제품이라 셀프로 쉽게 할 수 있답니다. 미장재를 개봉하고 난 뒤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뭉쳐있는 지점토 같은 반죽을 크림치즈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된답니다. 많은 양을 섞을 땐 교반기가 필요한데 저는 트레이에 조금씩 덜어 사용해줬어요. 벽면에 발라보면 어느 정도의 점도로 발라야 하는지 감이 와요. 처음엔 너무 되직해서 두껍게 발리더라고요. 물을 조금씩 섞어주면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두꺼운 질감과 러프한 텍스처로 재미있게 해볼 수 있는 유럽 미장. 백드롭 페인팅 큰 버전이라고 생각하면서 발라줬어요. 미장재, 안료, 컬러를 섞어줍니다. 물을 살짝 뿌려서 미장재와 잘 섞일 수 있게 해줬어요. 원하는 컬러가 나왔다면 다시 아트 미장 시작! 마르는 속도도 빠르고 원하는 질감으로 만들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취향에 따라 원하는 곳에 터치해주면 되니 정답이 없답니다. 재미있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미장재와 안료의 배합에 따라 컬러를 조절할 수 있어요. 거친 느낌으로도 표현이 가능해요.
마르기 전에 자꾸 덧칠하면 벗겨질 수도 있으니 말린 뒤 덧칠해주세요. 밋밋했던 벽면이 유럽미장 휘게로 덕분에 감성적인 공간으로 변신했어요. 밀크 브라운 컬러가 과하지 않으면서 밝고 따뜻한 느낌이 들어 마음에 들었고요. 빈티지한 느낌도 들면서 고급스러운 멋도 느낄 수 있어요. 셀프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유럽미장 휘게로 아트미장 추천하고 싶어요.